여름이면 떠오르는 맛이 있다. 하지만 올해 그 맛은 너무 늦게 찾아왔다. 할머니와 나는 여름이면 텃밭에서 노각을 따곤 했다.
노각은 여름 보약이란다. 많이 먹어라.
어린 시절에 나는 몰랐습니다. 그 무심한 한마디가 얼마나 큰 사랑이었는지. 나는 회사와 집만 오가며 바쁜 나날을 보냈다. 이번 여름엔 꼭 할머니 댁에 가야지 라고 생각하지만 가지 못했다. 살다 보면 다음에라는 말이 얼마나 무거운 약속이 되는지 그땐 몰랐다. 시장에서 노각을 보며 잠시 멈춰선 나는 전화 한 통을 받았다. 할머니가 텃밭에서 노각을 따시다 더위에 쓰러져 발견되셨다는 소식을 듣고 나는 병원으로 달려가지만 이미 늦어버렸다. 마지막까지도 가족을 위해 노각을 따던 할머니, 그 사랑을 이제야 깨달았다. 장례식장에서 발견된 낡은 노트, 삐뚤빼뚤한 글씨 속엔 우리를 향한 할머니의 마음이 남아 있었다. 나는 눈물로 레시피를 따라 노각무침을 만들었고 가족과 함께 모여 식사를 했다. 그 맛은 다시 우리를 한 가족으로 이어주었다. 할머니의 노각무침은 단순한 반찬이 아니라 우리 가족의 사랑이었다는 걸.
당신은 어린 시절 생각나는 할머니의 반찬이 있으신가요? 영상이 공감된다면 아래 구독, 화면 두 번 좋아요 눌러주세요. 당신의 관심이 일상연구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